사월 이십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진정한 기도는 자신을 위하기보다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돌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요구만을 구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의 죄와 아픔과 고통을 돌아보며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죄 사함을 받은 의인의 간구로 역사하여 회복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도 주님의 도우심 안에서 고통받고 어려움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님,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 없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내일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예비하는 예비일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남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며 용서하며 죄를 사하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기를 힘쓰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